바다의 용이라 불리던 이순신, 선조는 왕으로서의 권위가 도전받는 듯한 불안감을 느끼며 변질된 마음은 질투와 두려움으로 번져갔다. 그러한 상황에 이순신이 명령 불복종과 적과 내통했다는 모함은 선조를 더욱더 뒤틀리게 했고 거짓말에 속아 산도수군 통제사였던 이순신을 파직시켰다. 한성으로 압송된 이순신은 고문과 신문 속에 몸부림쳤고 사형의 칼날이 거두어진 후에도 남겨진 것은 백의종군이라는 치욕이었다. 병졸의 신분으로 흰옷을 입고 모든 명예와 지위를 내려놓은 채 전쟁터에 나갔다. 모욕과 고난, 부당한 처우와 극심한 고통을 묵묵히 견디는 중에 전해진 어머니의 별세 소식은 이순신의 가슴을 무너뜨렸다. 어머니의 임종도 지키지 못하고 장례도 치르지 못한 채 전장으로 돌아가야 했다. 난중일기에는 어머니를 향한 깊은 애도와 애통함이 절절히 담겨있다. 한편 원균이 이끈 칠천량해전의 처참한 대패 소식을 전해들은 선조는 내키진 않았지만 어쩔 수 없이 이순신을 산도수군 통제사로 복직시켰다. 12척의 배만 남은 절망의 상황 속에서 명량해전이라는 기적을 일구었다. 그의 지휘 아래 바다는 다시 조선의 것이 되었고 절망 속에서도 희망의 불씨를 살려냈다. 이러한 왕의 어리석음은 역사의 부끄러움으로 남았고 이순신의 이름은 빛나는 별처럼 영원히 기억된다.